어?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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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어?
꼬나, 꼬나, 꼬나. 들어가. 세상에, 여기가 따뜻해. 어!
꼬니.
꼬니, 가만히 있어.
아, 여기 있었어?
꼬니 계속 여기 있었어.
아이고. 아이고, 그랬죠? 응? 꼬나, 엄마 아빠도 네 생각 너무 많이 했어. 아이고, 이뻐라.
귀여워, 어떡해, 어떡해.
그럼 여기 앉아서 기다리고 있었어?
여기가 따뜻하다, 여기.
꼬니 좀.
<laughs> 꼬니 존이야.
아니야, 아니야.
어, 아빠 보고 싶었나? 응? 어제 누구랑 잤어? 어? 오빠랑 잤어? 어제 안방에서 잤어? 뭐, 오, 오빠들 다? 아, 꼬니 때문에 오빠들 다 출동했네, 안방에.
아유. <laughs> 오빠가, 오빠들이 우리 꼬니 수호천사였네.
에휴, 막, 막내 동생. 응? 그래도 하루 잘 참았어? 어, 어이, 어이. 알겠지? 일로 와.
<laughs> 그래, 거기 가만.
<laughs> 왜, 왜 이래? <laughs> 이래, 아우.
아, 귀여워.
응? 응. 우리 꼬니랑 오면, 꼬니가 이야기하면 오면 얼마나 좋은데.
<laughs>
응? 꼬니가 아빠 지근하게 쳐다보고 있고, 응?
어, 그렇지.
그럼 아빠가 얼마나 좋은데. 이리 와.
꼬나, 엄마 꼬니 되게 보고 싶었어. 엄마 오늘 꼬니 안고 잘 수 있어서 너무 기쁘다. 유후.
빨리 자야 되겠네.
<laughs> 어, 빨리 자야 되겠다.
<laughs>
이리 와. 아빠 일하는데 옆에 있을 거야? 꼬나, 니 한밤중에 지금 뭐 하는 거야? 귀여워.
아빠 방에 불이 켜져 있어가지고. 자기야, 꼬니 봐. 꼬니 지금 방바닥에서 잔다. 잘 기다리다가. 귀여워.